세금을 많이 줄일 수 있는 거는요. 일단 연말정산에서 세액공제되는 친구들, 이 아이알피랑 연금저축 요거 먼저 좀 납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
솔직히 고백하면 요새 마음이 들썩들썩했어요. 아, 어떡하지? 나도 잠깐 동안 부자 될 수 있나? 막 이런저런 생각을 했는데 조정이 올 때마다 멘탈이 흔들립니다. 그래서 다시 내린 결론, 아이, 있는 거나 일단 잘 지켜보자 해서 연금저축, IRP, ISA 요걸로 대표되는 절세계좌 삼총사에 다시 관심이 모이는데 뭘 어떻게 하면 제일 좋은 건지 헷갈리시죠? 한국경제신문 나수지 기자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이게 얼마만이에요.
<laughs> 오랜만에 뵙습니다.
진짜 반갑습니다.
네.
이 절세계좌 삼총사 얘기는 옛날부터 들었거든요.
네.
아, 근데 이 삼총사가 이게 주특기가 뭔지 그거부터 좀 알려주세요.
음. 네, 맞아요. 이 보통 절세계좌 삼총사라고 하면 어, 그 퇴직연금에서 개인이 적립할 수 있는 아이알피, 그다음에 연금저축, 그다음에 ISA, 그러니까 개인 종합자산관리 계좌라고 해서 요 세 개를 어, 절세계좌 삼총사다 요렇게 부르는데요. 그러니까 물론 뭐 국내 주식에 투자하시면은 매매차익에 세금이 없지만 뭐 배당받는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데 한국에 있는 이티에프나 뭐 펀드로 투자한다든지 이런 분들은 세금이 무조건 붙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절세 계좌를 활용을 하시면 어, 상당히 세금을 줄일 수 있고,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그게 또 이제 수익률이 올라가는 효과가 있으니까 이런 거를 좀 활용하시면 좋겠다. 이런 얘기를 오늘 드리려고 합니다.
자, 그러면 우리 그거 되게 중요하잖아요. 얼마까지 보고 오셨어요? 이런 거.
<laughs> 네.
IRP, 연금저축, ISA 각각 세금 얼마까지 줄일 수 있습니까?
음. 이거를 아이알피랑 연금저축, 그다음에 ISA 이렇게 조금 따로 나눠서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왜냐면 아이알피랑 연금저축은 우리 연말정산할 때 이 세액공제를 바로 해줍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내야 되는 세금에서 세금을 바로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.
어.
이거 얼마냐면요. 아이알피랑 연금저축을 묶어서 일 년에 구백만 원까지는 세액공제 혜택을 줍니다. 어, 근데 이게 또 얼마나, 그러니까 이 구백만 원 한도에서 어느 비율만큼 이 세금을 깎아줄 건지는 내 소득에 따라서 조금 달라져요.
음.
내가 일 년에 종합소득이 사천오백만 원보다 적다. 아니면은 글, 직장인이시라면 근로소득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다. 그런 분들은 이 연금에 납입한 금액 최대 구백만 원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를 세액공제를 합니다.
어.
그러면 계산해보니까 백사십팔만 오천 원이고요.
어, 근데 내가 소득이 아까 말씀드린 종합소득 사천오백, 근로소득 오천오백보다 높다. 그러면 요 비율이 조금 낮아져요. 공제율이 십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납입 한도인 아까 구백만 원 곱하면 백십팔만 팔천 원을 아끼실 수가 있고요.
음.
근데 요 구백만 원 한도가 일 년 단위로 매년 적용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요, 요런 사실을 아직 모르셨던 분이라면, 어, 올해가 가기 전에 연금 계좌를 만드시고 이 돈을 넣으시면은 백만 원 넘게 적어도 세금을 감면받을 수 있는 거니까 요거는 꼭, 어, 챙기셨으면 좋겠고, 근데 다만 한 가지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아까 제가 이거 두 개 합쳐서 구백만 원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연금저축은 육백만 원까지만 인정이 됩니다.
네. 오. 네. 아.
그러니까 연금저축 육백, IRP 삼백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아이알피만 구백만 원, 어, 요렇게 하셔도 됩니다. 근데 요거를 그러면 비율을 어떻게 할 거냐, 어떻게 하는 게 더 나은 거냐, 요거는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고, 어쨌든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일 년에 구백만 원까지 입금만 해도 백만 원 넘게 연말정산에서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다.
음.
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아유, 그게 어디예요. 만약에 십 년 동안 매년 그 정도 절세를 한다면 천만 원.
그렇죠.
그쵸. 근데 이게 꾸준히 내지 않고 그냥 연말에 뭔가 이렇게 있는 돈 없는 돈 다 털어서 한 번에 구백만 원 쓱 해도 그래도 인정해 주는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 일 년 단위 한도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직 안 하셨던 분들이라면 연말이 가기 전에 하시면 올해에 이 한도를, 어, 세액공제 한도를 누리실 수가 있는 거죠.
네.
네.
야, 일단 입금만 해도 세금을 깎아준다. 이런 게 있는지 몰랐는데 다른 절세 혜택이 또 있어요?
맞습니다. 요 아이알피랑 연금저축이 좋은 게, 어, 입금만 해도 이렇게 십 퍼센트 넘게 사실은 세금에서 돌려주는 건데 이거 말고도 운용할 때 혹은 인출할 때도 세금을 좀 깎아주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운용 단계의 절세 혜택이 어떤 게 있는지 보면 원래는 일반 계좌에서 만약에 뭐, 어, 미국 주식, 뭐 나스닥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에 파-, 투자했다.
네.
근데 팔아서 돈을 벌었다 라고 하면 요 번 돈에 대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 배당소득세를 내야 되거든요.
그쵸.
근데 요거는 뭐 내가 따로 신고하고 말 것도 없이 떼서 애초에 입금이 됩니다.
음.
근데 연금저축이나 IRP 같은 계좌에서는 이 똑같이 나스닥 이티에프를 투자해서 요거에서 수익을 얻어도 이 매매 차익에 대해서 당장은 세금을 안 내, 안 내고 내가 가지고 있을 수가 있어요.
아, 그러면 세금 낼 돈만큼을 좀 쟁여뒀다가 만약에 장기 투자하면 그거 자체가 씨디가 불려지는 효과가 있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거 세금을 냈어야 되는 돈인데 마치 내 돈처럼 계좌 안에서 굴릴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거랑 비슷하죠.
어. 아, 무이자로 잠깐 갖다 쓰는 거 아니에요. 나라 돈인데.
그러니까 맞습니다.
네, 나라 돈 꿈나무를.
그러니까 이거를 잠깐 가져다가 쓰면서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시, 낼 수 있는 거니까 이 세금을 내는 세-, 시기를 뒤로 미루는 것만으로도 내가 얻는 이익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요거를 세금을 내는 시기를 미뤘다. 그래서 과세 이연 효과가 있다, 뭐 이렇게도 부르는데요.
음.
어쨌든 내가 그 세금 냈어야 되는 돈으로 수익을 많이 얻으면 또 그만큼 과세 이연 효과라는 게 엄청나게 커질 수 있는 거여서 이 혜택이 또 굉장히 크고요. 어, 또 이거를 연금을 출금할 때도 세율이 좀 낮습니다.
네.
그러니까 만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 계좌에서 이제 세, 어, 연금으로 인출을 할 수가 있는데 요때는 연금 소득세라는 게 붙어요. 근데 요 세율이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사이에서 부과가 되는데요.
네.
요게 이 세율이 다른 거는 내가 언제 연금을 받느냐 요거에 따라서 좀 달라집니다.
연령에 따라서?
맞습니다. 그래서 칠십 세 이전까지 받는 거는 오 점 오 퍼센트, 그다음에 칠십 대에 받으면 사 점 사, 팔십 대에 받으면 삼 점 삼. 그러니까 조금 더 나중에 연금을 받을수록 세제상으로는 조금 더 유리하고요.
어.
근데 요 세율이 우리가 보통 뭐, 어, 배당을 받거나 아니면 해외 주식 이티에프에 투자해서 내는 세금이 배당소득세인데 이게 십오 점 사 퍼센트잖아요. 근데 연금소득세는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밖에 안 되니까 이게 좀 세율이 낮은 거고, 물론 이렇게 또 <laughs> 말씀드리면은 아니 뭐 배당소득세는 내가 수익에 대해서만 내는 건데 연금소득세는 전체 연금에서 떼니까 좀 이거 뭐 똑같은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, 그래도 생각해 보면 이게 연금은 길게 오래 굴리는 자산이다 보니까 우리가 넣은 원금보다는 이 수익을 얼마만큼 냈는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도 길게 굴리니까 수익이 훨씬 더 커져 있을 거거든요.
음. <laughs> 그럴 수도 있죠. 네. 그렇죠.
그래서 그런 걸 감안하면 어, 전체에 부과하더라도 세율이 낮은 게 훨씬 더 유리한 거다, 이렇게 볼 수가 있, 있겠습니다.
야, 나수지 기자님 오시니까 오랜만에 반갑다. 이런 의견들 정말 많이 주시네요. 우리 유튜브로도 어, 오렌지님 외 다수가 의견 주셨고 청취자 게시판에도 아유 반갑다고 그리고 아 축하드린다고 지금 조, 조만간 네, 새롭게 가족이 늘어날 예정입니다.
<laughs> 아유. <laughs> 아, 아유, 어떻게 하시고 감사합니다. 네.
네, 그런데 아이에스에이도 삼총사의 마지막 형제잖아요.
<laughs> 네.
아이에스에이는 요건 또 뭐예요?
요거는 앞에 이 연금저축이랑 아이알피랑은 약간 다-, 성격이 조금 달라요. 그러니까 아이알피랑 연금저축이 기본적으로 노후 자금을 불리기 위해서 이 만 오십오 세 이후부터 빼야 된다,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면 아이에스에이는 최소 삼 년만 유지해도 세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돈이 좀 비교적 짧게 묶여 있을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고요.
네.
그래서 나는 조금 세금을 줄이고 싶은데, 어, 만 오십오 세까지 자금이 묶이는 게 좀 부담스럽다, 이런 분들이라면 아이에스에이에 좀 관심을 가져보실 만한데, 아, 요 아이에스에이라는 거는 일 년에 한도가 이천만 원입니다. 그리고 삼 년을 최소 세제 혜택을 받으려면 유지를 해야 되니까 일 년에 이천만 원씩 총 육천만 원까지 넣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더 넣을 수 있는 거는 이제 최대 오 년 동안 해서 일 년에 이천만 원씩 해서 일억까지는 납입을 할 수 있고, 그 뒤로는 뭐 추가 납입은 어렵지만 계좌를 얼마나 유지하면서 굴릴 거냐, 뭐 요거는 자기 자유입니다.
네.
그래서 이렇게 투자한 금액에 대해서는 세금을 좀 줄여주는데요. 얼마나 줄여주냐? 어, 최소 삼 년 유지하면 이익에 대해서 구 점 구 퍼센트를 분리과세하는데요. 그래서 포인트가 두 가지예요. 그러니까 구 점 구 퍼센트.
네.
이 아까 말씀드린 배당소득세가 보통 많이 떼는 건데 십오 점 사 퍼센트보다 구 점 구 퍼센트 세율이 낮다. 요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.
어.
그리고 두 번째는 분리과세. 그러니까 구 퍼센트, 구 점 구 퍼센트만 떼면 그냥 다른 거 더 안 떼고 끝난다.
아, 그럼 다른 사람들은 다른 계좌로 투자하면 원래 요것도 내고 다른 것도 또 내야 되는 거예요?
그쵸. 그러니까 원래는 이 배당소득세로 낸, 어, 배당소득세의 대상이 된 그 금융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을 넘어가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됩니다. 근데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근로소득이라든지 다른 세금, 아, 다른 소득을 버-, 어, 번 거, 요것까지 다 합쳐서 새로 세율을 따져요.
네. 아, 그 돈 너무 많이 버시니까 이게 배당 플러스 뭐 사업소득, 근로소득 이거 보니까 아, 좀 많이 부담하시죠 해서 누진세를 내게 되는 거군요.
맞습니다. 그래서 훨씬 더 세율 구간이 올라가게 되고, 그런데 아이에스에이에서 투자하면 이렇게 따로 안 합치고 구 점 구 퍼센트만 떼고 끝난다라는 거죠. 어, 그 다음에 한 가지 효과를 더 기대할 수 있는 게 손익통산 효과입니다.
손익 통산, 이게 뭔가 뭘 합친다 이런 얘기 같은데 이게 무슨 얘기예요?
네. 맞습니다. 이 손해랑 이익을 합쳐준다, 뭐 요런 건데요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국내에 상장한 뭐 나스닥 이티에프에서 백만 원 벌고 또 다른 국내 주식에 투자해서 백만 원 손해봤다. 이러면 원래 일반 계좌에서 투자할 때는 이 나스닥 이티에프에서 백만 원 수익 났네? 어, 그럼 요거 세금 내세요.
네.
요런 건데, 어, 아이에스에이에서는 나스닥에서는 백만 원 버셨는데 국내 주식에서는 백만 원 손해 보셨네요? 어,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돈 안 버셨으니까 이거 합쳐가지고 계산해서 세금 안 떼겠습니다.
음.
이렇게 따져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거를 손익통산 효과라고 부르고 아이에스에이에서는 요걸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.
어. 근데 여기서 요거 주의하셔야 되는 거죠. 국내에 상장한 미국 주식 이티에프를 통해서, 요걸 통해서 국내에 상장한 걸 통해서 미국장에 투자했어야 손익통산 되는 거죠.
어. 맞습니다. 해외, 해외에 상장한 거는 애초에 이 에, 네, 투자를 할 수가 없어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
직접 투자하면 안 되는 거죠. 네. 그래요. 절세계좌 종류는 우리가 이제 공부를 잘 했는데 그러면 이 세 개가 사실 뭐 되게 넉넉해서 아우 뭐부터 넣어야 되지? 나 한도 꽉 찼는데 이런 분들이 많지는 않으시겠지만 나 이제부터 마음 먹었다. 연말 되기 전에 이런 분들 중은 세 개에서 어떤 거부터 돈을 넣는 게 좋을까요?
네, 요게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. 사실 우리가 절세계좌 삼총사 놓고 보면 요거 굉장히 한도가 많은데 어, 그럼 내가 어떤 거를 조금, 어, 먼저 우선순위로 봐야 될까?
네.
요런 게 이제 고민이실 텐데, 일단 한도부터 한번 따져보면요. 일단 말씀드린 대로 연금저축, 아이에스, ISA, IRP 이렇게 세 개 합쳐서 일 년에 총 삼천팔백만 원 정도를 어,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.
어, 네.
그러니까 꽤 많죠. 제 생각에는 웬만한 분들은 요 한도 안에서 일 년에 재테크를 새로 넣는 게 충분한 한도가 아닐까.
야, 일단 이거 세 개만 꽉 채우는 걸 저는 목표로 해야겠어요.
네.
이게 언제쯤 될지 모르겠습니다만.
맞아요. 네. 그래서 저는 요것만으로도 굉장히 충분하기 때문에 일반 주식계좌 먼저 들여다보시기 전에 꼭 이런 절세계좌 삼총사를 들여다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
네.
어, 근데 요거 이 순서는 내가 어떤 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느냐, 어, 요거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두 마리 토끼를 잡기는 늘 어렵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내가, 나는 세제 혜택을 조금 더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할 것이냐, 아니면 환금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냐, 요거에 따라서 조금 우선순위를 보셔야 될 것 같고요.
음. 아.
그러니까 세제 혜택이 중요하면 약간 환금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,
음. 환금성이 떨어진다는 건 이 계좌에 들어갈 땐 맘대로 들어가도 나올 땐 맘대로 못 나온다.
나올 땐
우리는 믿음의 가족이다. 이런 얘기죠?
맞습니다. 그래서 그 둘 중에 하나를 내가 어떤 게 더 중요하게 여기는가, 내 상황에 맞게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 텐데요.
음.
그러니까 이 ISA 이천만 원, 그다음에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는 일 년에 넣을 수 있는 게 두 개 합쳐서 천팔백만 원이거든요. 물론 이 천팔백만 원 중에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 구백만 원인데, 어쨌든 요 삼천팔백만 원을 그러면 어떻게 나눠가지고 순서대로 입금하면 되는지 요거를 지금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
네.
네.
네. 그러면 세금을 제일 많이 줄일 수 있는 순서부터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
네, 세금을 많이 줄일 수 있는 거는요. 일단 연말정산에서 세액공제되는 친구들, 이 아이알피랑 연금저축 요거 먼저 좀 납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어, 제가 순서랑 이 금액을 조금 자세하게 적어왔는데 이게 약간 <laughs> 네, 메모하실 수 있는 분들은 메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여러분 볼펜 들고 이제 메모하세요. 네.
제일 첫 번째가 연금저축에 육백만 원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 다음에 나는 그래도 더 저축할 돈이 있다. 그러면은 아이알피에 삼백만 원을 넣어서 이거 두 개 합쳐서 이 연말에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구백만 원 한도 꽉 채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네.
그래도 나는 조금 더 투자를 할 수가 있다. 그러면 아이에스에이로 눈을 돌려서 한 천만 원 정도 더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천만 원 넣었으면 그 다음에 다시 연금저축으로 돌아가서 이 연금저축에 아까 우리가 연금저축이랑 IRP 합쳐서 그럼 구백만 원 넣었잖아요.
네.
어, 나머지 한도가 구백만 원이 더 남아있으니까 연금저축에 구백만 원 넣고 그래도 돈이 더 있다 나는 그러면 아이에스에이까지 이렇게 해서 요 순서로 꽉 채워보시는 게 제일 세제 혜택을 좀 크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이다.
어.
아, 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
그래요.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요런 순서대로 한번 그 한도를 채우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고, 근데 투자를 조금 더 하고 싶다 그러면 아이에스에이를 활용해 보는 게 좋다고 아까 말씀을 하셨잖아요.
네. 네네.
근데 아이에스에이에 투자를 했어요.
네.
그런 다음에도 여윳돈이 더 있다.
음.
그래서 요런 분들의 경우에는 계좌 입금을 계속 그 무한히 돌리는 게 계속 이익이 되는 거예요?
아, 예를 들어서 내가 삼천팔백만 원 이상으로 일반 주식 계좌에 더 넣고 싶다.
네. 음.
그러면 이제 거기서는 절세 혜택을 받기는 어려우니까 약간 운용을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까 우리가 국내 주식에는 매매 차익에 세금이 안, 안 붙잖아요.
그렇죠.
그런데 해외 주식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배당이라든지 뭐 요런 것들은 이 세금이 붙기 때문에 어, 나는 이 절세 계좌를 활용하고 나서도 일반 계좌에 투자할 만큼 돈이 여윳돈이 많아졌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내가 투자하는 자산을 일반 계좌에서는 세금이 안 떼지는 거, 그러니까 이를테면 국내 주식 같은 거, 요런 거는 뭐 일반 계좌에서 하든 절세 계좌에서 하든 비슷하니까요.
어. 네.
그래서 일반 계좌에서 좀 하시고 절세 계좌에서는 뭐 해외 어, 주식에 상, 투자하는 상품이라든지 아니면 뭐 금이라든지 뭐 요런 세금이 나오는 자산들을 좀 주로 굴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.
음.
요런 생각이 듭니다.
그러면 우리 그 질문에 답을 좀 해드릴까요?
네.
우리 내 몸 직관하기님이 제가 일반 주식 계좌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아이에스에이 계좌로 옮길 수가 있나요? 물어보시는데요.
아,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옮기는 거는 어렵고요. 내가 현금화를 해서 이 현금 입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자, 그리고 서수진님은 IRP 연금저축 이런 건 도대체 어디 가서 가입을 합니까? 물어보시네요.
아, 요거는 뭐 연금저축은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가입을 하시면 되는데 이 어떤 은행에서 가입하느냐 아니면은 증권사에서 가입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굴릴 수 있는 것들이 조금 달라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은행에서는 예적금, 그러니까 원금 보장형 상품을 조금 더 중심으로 어, 상품을 많이 선택을 할 수 있고 또 증권사에서는 투자형 상품들을 많이 어, 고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따지셔서 내가 어떤 거를 더 하고 싶은지 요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이게 너무 다양한 상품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관리가 어렵다. 국내 주식, 해외 주식, 금, 현물에 연금까지 해서 저는 수익률이 가장 중요합니다라고 한다면 투자 우선순위 어떻게 정하시면 좋을까요?
음.
물어보셨는데 아, 질문 진짜 어렵네요.
<laughs> 수익률이 우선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뭐 이거는 내가 뭐를 고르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. 어떤 상품을 고를 것이냐. 그러면 이 상품 선택의 폭이 넓은 게 가장 좀, 어, 수익률과 가장 직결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이 중에서 상품 선택의 폭이 가장 넓은 거는 아이에스에이입니다.
음. 네.
그러니까 연금이나 이런 것들은 내가 국내 주식에서 직-, 국내 주식을 직접 골라서 못 넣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를테면 삼성전자 이런 거는 연금저축에서 못 넣어요. 근데 ISA 같은 경우는 이런 국내 주식 직접 투자도 가능하고 또 해외에 투자하는 국내에 상장한 뭐 이티에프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투자를 할 수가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상품의 범위로 치면 아이에스에이가 가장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 아이알피랑 연금저축 요 두 가지를 비교해 보면 연금저축이 조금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
네.
왜냐하면 어, 아이알피는 퇴직연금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 연금저축은 뭐 똑같이 연금이지만 이게, 어, 관할하는 법이 좀 달라요.
그렇군요.
그래서 아이알피는 꼭 안전자산, 그러니까 채권이라든지 뭐 원리금 보장형 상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삼십 퍼센트는 반드시 넣으셔야 됩니다.
네. 그러니까 투자 한도가 칠십 퍼센트를 못 넘긴다 이런 얘기죠?
맞습니다. 그래서 주식을 백 퍼센트 투자할 수가 없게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좀 자유도 측면에서, 그러니까 나는 수익률을 좀 높이기 위해서 위험한 자산, 어, 조금 더 기대 수익률이 높은 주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더 비중을 늘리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연금저축이 그 다음으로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이 아이알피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음. 자, 끝으로 최수연님, 중도 인출 되나요? 돈 묶이면 안 되는데 하셨는데 인출은 되는데 이게 들어갈 땐 맘대로 들어가도 나갈 때는 대가가 따른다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거 불이익이 좀 있죠?
맞습니다. 요거 계좌별로 조금 다른데요. ISA 같은 경우에는 이 원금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인출하실 수가 있어요.
음. 네.
조금 더 자유도가 높죠. 그리고 아이알피랑 연금저축은 내가 세제 혜택을 받았던 아까 구백만 원 한도에서는 이 돈을 빼면 기타 소득세가 분리, 어, 과세가 되고 이 나머지 내가 세금을 안 낸 거는 그냥 빼실 수 있습니다.
네. 네. 네, 한국경제신문 나수지 기자였어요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